전기 부문 표준 품셈에 따라 피이알티 씨피엠 공정 계획에 의한 공기 산출 결과 정상 작업, 정상 공기로는 불가능해서 야간 작업을 할 경우나 공사 성질상 부득이 야간 작업을 해야 할 경우에는 품을 몇 퍼센트까지 가산할 수 있는가라고 합니다. 어, 문제 자체는 좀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요. 피이알티, 씨피엠 이거 뭐 모르셔도 돼요. 뭐 Program Evolution 뭐 그거고요. 여기 씨피엠은 뭐 Critical Path Method 뭐 그런 공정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효율적인 그런 그 공정 설비 관리 이런 건데, 그럼 공정 계획에 의해서 공기 산출했는데 우리가 만약에 삼월까지 완성을 해야 되는데 정상적으로 했을 때 불가능하면은 야간 작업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야간 작업을 하여야 할 경우에 몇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품업 W는 P에 일 플러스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 뭐 이런 식으로 갔을 때 야간 작업한다 그러면 여기에 영 점 이오를 더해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 품을 선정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 그냥 결과는 이거 야간 작업 이십오 퍼센트, 품의 할증 이십오 퍼센트 적용한다. 야간 작업 이십오 퍼센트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전기 부문 표준 품셈에 따른 기계 장비를 이용하여 전주세움, 기계 장비 이용해서 전주세움, 뭔지 대충 예, 그 떠오르시죠? 전주를 세우는데 기계를 이용해서 전주를 세웁니다. 그때 작업할 때 넓은 지역과 협소한 지역이란 어떤 지역을 말하는지 도로 폭을 기준으로 쓰시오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뭐 이 차선 도로에서 전주 작업을 한다고 하면 일 차선 도로는 막고 그리고 나서 작업하겠죠. 그러니까 일 차선밖에 자동차가 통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양쪽에서 그 자동차 막아주고 보내주고 하는 그런 사람도 있어야 되겠죠. 만약에 왕복 사 차선이다 그러면은 어 그래도 삼 차선은 통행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작업하기가 편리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넓은 지역이라는 것은 편도 삼 차선, 어, 삼 차선 이상 크게 지장이 없다는 것이고요. 넓은 지역이고, 협소한 지역은 편도 이 차선 이하를 협소한 지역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 말고 매우 협소가 있어요. 매우 협소.
매우 협소. 굉장히 협소한데 이거는 뭐냐면 도로 폭이 육 미터 이하, 도로 폭이 육 미터 이하인 것을 매우 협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외우기는 어렵지 않죠. 넓은 지역은 편도 삼 차선, 협소한 지역은 편도 이 차선이고 매우 협소는 도로폭 육 미터 이하인 곳을 말합니다. 전기부문 표준품셈에 따른 고소작업에 대한 위험 할증률을 나타낸 표이다. 빈칸을 채워 완성하시오. 단 비개틀 없이 시공입니다. 비개틀이 뭐, 비개틀이 우리가 뭐 건물 공사할 때도 그렇지만 밟고 올라가서 작업하는 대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비개틀이 없으면 위험하죠. 그러니까 비개틀이 있으면은 사람이 밟고 올라가서 더 안전하게 작업할 수가 있는데 비개틀이 없으면 위험하기 때문에 할증률이 적용됩니다. 그런데 고소작업 오 미터 미만은, 오 미터 미만은 비개틀이 없어도 크게 영향이 없다. 그래서 할증률 영 퍼센트고요. 고소작업이 지상 오 미터에서 십 미터까지는 오 미터 넘어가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비개틀이 있어야 하는 것 같은데, 어, 이때 만약에 비개틀이 없으면은 할증률을 이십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그리고 비개틀 없을 때는 오 미터 단위로 가요. 오에서 십, 십에서 십오 이렇게 가요. 그리고 여기에 얼마? 여기 영이었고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십오 미터 미만이었고요. 이제 이십 미터부터는 삼십 미터, 사십 미터부터는 여기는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가요. 이게 뭐 이십, 십오 미터까지 미는 것이 아니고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이렇게 가요. 사십 미터가 넘는데 비개틀이 없으면은 이만큼 할증률이 고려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고, 요즘 최근에 종종 출제되고 있는 문제입니다. 전기부문 표준품셈에 따라 다음 전기재료의 물량 산출 시 할증 및 철거 손실률을 각각 얼마 이내로 하는지 쓰시오입니다. 너무 자주 나와서 중요하다고 했던 것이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옥외 전선은 오 퍼센트의 할증률을 가지고요. 옥내 전선은 몇 퍼센트? 십 퍼센트입니다. 만약에 옥외 전선관이라 하더라도 오 퍼센트고, 케이블, 옥외 케이블인데 어떻게 한다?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지만 이십오 퍼센트가 아니고 반올림해서 삼 퍼센트. 그래서 철거 손실률은 진짜 반이에요. 오 퍼센트의 반에서 이 점 오 퍼센트, 옥외 케이블의 철거 손실률은 삼 퍼센트에 반해서 일 점 오 퍼센트. 어, 그 다음에 만약에 옥내 옥내전선의 철거 손실률은 고려하지가 않습니다. 옥내전선의 철거 손실률은 고려하지 않고 철거 손실률은 옥외전선, 옥외 케이블에 대해서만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전기 부문 표준 품성에 따른 고소작업에 대한 위험 할증률을 나타낸 표이다. 다음 각 고소작업 높이에 따른 할증률을 쓰시오입니다. 할증률 할 때 비계틀이 없을 때와 비계틀을 사용할 때가 다른데요. 일단 어, 비계틀 없이 작업할 때는 오 미터 이상부터 적용됩니다. 오 미터 이상일 때 이십 퍼센트. 네. 그 다음에 오에서 십까지 이래요. 그러면 십에서 십오까지 얼마? 삼십 퍼센트. 십에서 십오까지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십오에서 이십까지는 몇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비계틀 사용합니다. 비계틀 사용할 때는 십 미터 단위, 십에서 이십, 여기는 어, 오에서 십, 십에서 십오, 십오에서 이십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비계틀이 있으면 십에서 이십, 이십에서 삼십 이렇게 가요. 그래서 십에서 이십일 때는 십 퍼센트 적용합니다. 비계틀이 있으니까 안전하다, 작업하기가 수월하다 이런 거. 그 다음에 음, 뭐 십에서 이십, 그리고 이십, 그리고 삼십, 얼마? 이십에서, 어, 이십에서 삼십, 삼십에서 사십 이렇게 할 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비계틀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구분을 해주시면 됩니다.